의원님이 안녕하십니까, ZUNARI 또 돌아왔습니다. 의원님이 비를 하고요. 저랑 희찬님이 피하는데 저는 만렙 프랭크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 그럼 프랭크 프랭크 가겠습니다. 이게 어, 난이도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첫 판 한번 get it get it 가보겠습니다. 어, 이게 무엇일까요? 아하, 열로 오는군요. 어, 일단 이쪽으로 빠져야 하나요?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걸 먹는 거군요. 네, 먹는 거 맞습니다. 저기요. <laughs> 이거 좀 그만 뺏어 먹으세요. 아주 소중한 큐브인데 그만 좀 뺏어 먹어주세요. 어, 이게 무빙을 피해야 되겠군요. 아하. 아, 이게 프랭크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높군요. 여러분, 모티스는 너무 흔한 픽입니다. 저는 그래서 디제이 서지도 한번 힙합을 보여주도록 하죠. 네, 자 서지를 한번 지, 지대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서지 서지. 네, 마지막에 이긴 사람, 오, 무빙 자신 있으신 것 같네요. 제가 궁 하나만 어 궁 하나만 좀 채우고 싶거든요. 네, 자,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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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, 네, 어잉? 아니, 저를 맞추시면 어떡합니까? 아직 시작 안 했는데. 시작했을 수도 있겠는데요? 틱 좋습니다.
오호, 자, 지금 제가 약간 밀리는 분위기죠. 스틱을 쓰는 아주 이상한 선택을 하신 이분. 오, 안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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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저 트롤한테 지진 않겠습니다. 아, 안 됐네요. 아, 아깝습니다. 네, 세 번째 판은 저, 어, 희찬님을 한번 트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기 시작합니다. 저는 왜 맨날 이 초록색 포탈에 걸리는 걸까요? 전혀 모르겠네요. 어이, 이게 뭔가요? 네, 자, 여기다가 가운데서 이게 피하는 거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저는 가지를 일단 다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, 저 희찬님 저기요. 네, 제가 겨우 일 큐브만 따고, 전 내 이름은 희찬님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아, 저건 또 뭔가요, 희찬님? 아하. 네, 오늘의 마지막 판은 조금 risky하지만 다이너마이크와 어, 저거 다이노 점프까지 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초록 포탈에 안 걸렸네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모티스는 이 다이노를 카운터 치거든요. 오, 자, 저 생각보다 잘하는데요. 아, 그 생각보다 잘하긴 했습니다. 다이너마이크가 원래 risky한 거라서요. 네, 오늘 그럼 끝내겠습니다.